쏘하 한우다이몬 한우카입니다. 현 시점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평소에도 인기가 좀 많았지만 그래도 에이 뭐 이 차를 내가 굳이 탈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문의가 거의 폭주할 정도로 많이 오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보자마자 실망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에이, 레이? 경차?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끄지 말고 일단 보세요. 왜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좋은 차량이냐, 왜 인기가 많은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경차기 때문에 인기가 그렇게 많이 없었지만 현 시점에서 인기가 많은 이유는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경기가 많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차들을 다 다운그레이드, 즉 비싼 차를 조금 싼 차로 바꾸자, 그래서 좀 경제적으로 다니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졌습니다. 근데 공간성도 있어야 됩니다. 패밀리카로 타기에 충분한 차, 근데 세금도 많이 안 나오고 톨비도 반값이고 주차비도 반값인 그런 차량 중에서 뽑아라고 하면 사실 모닝이나 스파크보다는 레이가 딱 제격이기 때문에 레이가 인기가 훨씬 더 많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금액이 뭐 비싸졌냐? 그것도 아닙니다. 예전보다는 금액이 좀 떨어진 편이지만 가격 방어는 좀 잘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금액이 조금 떨어진 편이고 또 인기도 많은 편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사서 나중에 팔아도 크게 손해를 보지 않고 또 지금 사서 타셔도 경제적으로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제원부터 설명드리자면 이천십이 년 십삼 년형입니다. 그리고 칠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근데 금액이 얼마냐? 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어때요? 괜찮죠? 요 정도 금액에 요 정도 키로수는 사실 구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한우카니까. 등급은 럭셔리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바로 밑에 럭셔리인데 요건 좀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다면 스마트 키가 없습니다. 그거 하나는 좀 아쉽지만 휠도 프레스티지 휠이 들어가 있고 블루투스 열선 시트, 그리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도 달려있기 때문에 뭐 타시면서 불편함 없이 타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차량 설명 들어갈게요. 레이 같은 경우는 요 프레스티지 휠 요게 상당히 이쁘거든요. 십오 인치 휠이 꼽혀 있으면 뭔가 좀 차가 달라 보입니다. 거기다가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앞 타이어 기준으로는 그 정도가 있습니다. 또 이게 쥐색이기 때문에 은은하고 또 기스도 잘 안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 레이 같은 경우는 색깔이 뭐 워낙 다양하잖아요. 뭐 사과색도 있고 뭐 파란색도 있고 뭐 빨간색도 있고 많은데 사실 그런 색들이 너무 튄다고 생각하시면 요 쥐색이 딱 제격인 거는 아시죠? 사실 레이는 요 공간성 때문에 타는 이유가 정말 많습니다. 사실 레이는 경차치고는 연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는 해요. 그래도 이 공간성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의자에 앉듯이 바로 앉으면 상당히 편안한 시트 포지션이 나타나죠. 거기다가 시동 거는 것도 상당히 편안합니다. 레이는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보다도 훨씬 더 헤드룸이 높습니다. 그래서 약간 안정성의 문제는 약간은 약간 진짜 조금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타면서 실내에서 좁은 느낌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타기에도 너무 좋고 또 저희가 출퇴근용으로 저처럼 덩치가 큰 남자가 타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실제로 저도 레이를 한 대 들고 있습니다. 업무용으로. 그래서 레이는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무조건 타세요. 레이는 진짜 좋아요. 블랙박스 그리고 사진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도 나옵니다. 이렇게 화질도 괜찮습니다. 꽤. 블루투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게 디지털 계기판인데 요게 진짜 보기가 편안합니다. 키로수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칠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기름도 뭐 꽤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타고 집 가기에도 뭐 충분히 좋은 뭐 키로수입니다. 네. 실내 컨디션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혼자서 관리를 꽤 잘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는 진짜 뒷좌석이 최고입니다. 요렇게 그냥 이렇게 바로 나가도 상당히 편안한, 여러분들이 지내면서 친구들하고 탈 때도 뭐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 차는 진짜 핵 쉽습니다. 진짜 핵 쉽기 때문에 이 차량은 뭔가 장점이 좀 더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뒷좌석이 일단 상당히 넓다는 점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를 보시면 레이의 트렁크는 사실 조금 거둘 뿐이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넓지 않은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레이 타면서 트렁크 공간을 기대하지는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현 시점 인기가 가장 많아진 레이를 보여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볼만했나요? 살만했나요? 탈만했나요? 탈만했다고요? 그럼 계약하러 갑시다. 가자, 계약하러.